오늘이 또 금요 새벽기도 마지막 시간이 되죠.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 이제 창세기 오십 장에서 보겠습니다. 그 십일 절 제가 한 절 봉독에 올립니다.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었더라. 아멘. 그 이제 오늘은 그 야곱의 생애가 끝났습니다. 그 야곱 곧 이스라엘이죠. 예. 그 야곱이라고 하는 옛사람의 이름으로 옛사람의 속성으로 인생이 출발하다가 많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영적 이름이잖아요. 영적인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면은 영에 속했다, 바로 하나님께 속했다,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이런 것을 일컬어서 이스라엘 뜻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중동에 있는 현재 나라 국가의 그런 이스라엘적인 그런 뜻이 아니고, 이스라엘인 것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 영에 속한 백성, 그런 의미로 이스라엘. 그러니까 야곱이 바로 얍복강가에서 기도하다가 복을 받았는데 그 이름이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 말은 뭐 인간적인 그런 뭐 혈육의 힘으로 이겼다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아낸 거예요. 예, 끈질긴 기도잖아요. 끈질긴 하나님의 응답이잖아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복을 받아버렸잖아요. 그러나 육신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생은 나그네 인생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야 돼요. 야곱이 어마어마한 복을 받았잖아요. 예, 그렇게 번성하고 창대한 후계자의 축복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현재 육체를 입고 있는 우리 인생은 결국은 이 세상을 떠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창세기 오십 장에서 이제 야곱이 세상을 떠나는 그 내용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그 사십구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그러니까 야곱이 참 야곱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영에 속한 그 참 귀한 생애를 마감해요. 예. 그 창세기 오십 장 일 절부터 쭉 보게 되어지면요, 사랑한 자녀들을 다 불러다가 예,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어디에 기록 쭉 되어 있냐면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이 절에 보니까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예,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에게 이르노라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이 절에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누구한테 들으라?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기가 막힌 겁니다. 야곱에게 듣지 말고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그럼 야곱은 옛사람, 육의 사람 그러잖아요. 그죠? 야곱 속에는 진실도 없어요. 야곱 속에는 깨밖에 없어요. 야곱 속에는 야, 야망밖에 없어요. 야곱 속에는 남의 것을 빼앗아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게 야곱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들들한테 말하기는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완전 새 사람입니다. 하늘이 신뢰한 것으로 복을 베풀겠다는 거잖아요. 영원하고 참된 것으로 복을 베풀겠다는 거잖아요, 자녀들에게. 그러니까 누구에게 들으라? 야곱에게 들으라가 아니에요. 누구에게 들으라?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오늘 우리 성도들도요, 교회에 나오셔가지고 목사님의 설교를 육의 사람으로 세상 말로 듣지 마시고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영에 속한 말을 들으라, 아들의 음성을 들으라, 예수 안에 있는 진리의 음성을 들으라, 생명을 얻되 그 생명을 풍성하게 얻을 수 있는 이스라엘에게 들으라, 진리의 음성을 들으라, 진리의 성령을 들으라, 생명의 냄새를 맡아라. 그와 같잖아요. 그런데 하반절에 뭘로 돼 있냐면요, 성경에 참 아주, 그러니까 성경 조목조목 하나 보면은 그 아들들한테 전부 다 축복하는데 끝에 가서는 이렇게 이십팔 절에 그래요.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 그들에게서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을 했는데 하반절이 뭐예요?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 기가 막힌 거예요. 오늘 믿음의 분량이라는 것이 뭐예요? 내 믿음대로 되어질지어다. 내 믿음대로 되어질지어다. 그런 말이 얼마나 많아요. 오늘 우리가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늘문이 활짝 열려져 있는 사람, 영안이 활짝 열려져 있는 사람, 완전히 그리스도의 진리에 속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그 어떤 말씀도 버릴 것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이 속한 모든 말씀의 축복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자기 믿음의 분량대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받은 자는 더 풍성하게 받고 받지 못한 자는 항상 못 받잖아요. 오늘 우리 모두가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할 때에, 오늘 말씀을 설교를 들을 때 각자 자기 소견대로 각자 믿음의 분량대로 그렇게 알아듣고 나간 사람들이 참 많아요. 오늘 우리가 영에 속해서 그리스도에 속해서 그 영적인 신령한 영원 무궁무궁한 그게 활짝 열린 영 안에서 오늘 활짝 열린 말씀이, 영에 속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풍성하게 누려지고 얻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 이 야곱이 마지막 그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 사십구 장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모든 말을 마치고 그 다음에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뒀다 이 말이에요. 예, 숨을 거뒀다. 그리고 그 백성에 돌아갔다. 그 백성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천국 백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 속에 있는 바로 그 백성에게 돌아갔다. 참 너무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돌아갈 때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있는 그 나라로 갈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있는 곳에 갈 거예요. 바로 바울도 있고 베드로도 있고 요한도 있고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제가 있는 곳에 여러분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내가 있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야 돼요. 예, 제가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나를 따라오면 여러분들도 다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잖아요. 내가 지금 영생 가운데 있잖아요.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같이 깨닫고 한 영이 되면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나라 그 백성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인생도 모든 말씀을 마치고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어요.
그만큼 정신이 총총했다는 얘기죠. 예. 아니, 마지막 숨을 거둘 때에 자녀들, 가족들을 다 한자리에 불러 모아놓고 두리번 두리번 살피면서 다 말을 했다는 거, 얼마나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강건하게 살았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숨을 거뒀다 이 말이에요. 숨이 거둬진 게 뭐예요? 우리의 인생의 숨이란 것은 두 가지 숨이 있어요. 예, 생물학적 생명, 비오스 생명이죠. 그걸 육체 생명의 호흡이라고 그래요. 오늘 이 육체 생명도 호흡을 안 하면, 삼 분, 오 분 안 하면 육체 생명이 끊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마지막 육체 생명이 호흡이 끊어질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우리 코끝에서 숨소리가 멎어질 때, 그때가 육체의 생명이 멈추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영적 기도가 뭐예요? 영적 호흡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과 관계죠. 하나님과 소통하고 이루어진 거죠. 교통하는 거죠. 그게 바로 또 기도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영혼이 몸에 떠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예, 야곱이 장례식을 끝났는데, 야, 참 이런 장례식은 아마 지상에서 처음 본 것 같아요. 그 야곱이 세상을 떠났는데 오늘 이 본문 한번 봐보실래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오십 장 칠 절 이하의 내용을 보니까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려 올라가니 바로, 바로의 신하들, 예, 또 바로 궁에 있는 원로들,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 형제들이, 야, 애굽의 왕이 장례식에 참석해. 애굽의 왕의 원로들, 장관들 다 참석해요. 그런데 많은 울음소리가 터졌습니다. 애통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원주민들이 거기에서 뭐라고 이름을 지냐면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벨 미스 나임. 이 뜻이 뭐냐면, 하, 지금 야곱의 시신이 어디로 와 있어요? 지금 가나안 땅에 와 있었죠. 그런데 이 애통함, 이 아픔은 어떤 아픔이 애통했냐? 요단강 저 건너편에 있는, 예, 그런 슬픔이었다. 그런 아픔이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 세상에 슬픔이 있고 세상에 아픔이 있는, 예, 세상에서 사탄 마귀에게 넘어지고 지쳤던 그런 마음 가지고 애통함, 회개한 마음, 애통하고 회개한 마음으로 주 앞에 왔습니다. 세상에서 애통하고 세상의 아픈 마음과 세상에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졌던 그 아버지 상처난 부분을 전부 대신 하나님께 왔습니다. 이걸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애굽의 슬픔이다, 애굽의 아픔이다, 애굽에 있는 고통이다. 얼마나 얼마나 애통, 고통, 슬픔이 컸어요. 그러나 오늘 마지막 야곱의 끝마침은 그래요. 자기 백성으로 돌아갔더라. 그리고 히브리 저자는 마지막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을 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다. 예, 이게 마지막 예, 야곱의 숨 거두는 모습. 그러니까 믿음으로 야곱은 죽기 전에 뭐 했어요? 자식들을 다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을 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그 지팡이, 인생이 참 그 야곱이 그런 적이 있어요. 내가 지팡이 하나 들고 왔는데 큰 축복의 때를 잃었다 그랬어요. 예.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뭐 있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많이 축복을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나 다 이제 지팡이 그거 하나 의지하고 숨을 거둔 것 본 거 보세요. 오늘 우리에게 지팡이는 모세가 손에 걸머지고 있던 그 지팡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상징적인, 예, 반석을 명한 즉 물이 솟아났고, 그 지팡이 가지고 홍해바다에게 명령했더니 홍해바다 갈라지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그 이름으로 반석이 나오고, 어려운 험난할 때 홍해바다 갈라지고, 심령이 답답하고 메말랐을 때 놀라우신 그리스도에게서 생명의 생수를 마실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 숨을 거둘 때 스데반 집사처럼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라고 할 때에, 아, 저 사람의 믿음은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구나. 하나님의 나라 자기 백성으로 돌아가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구나. 이런 믿음의 생애를 함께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야곱이 이 세상 왔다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다 이루고 자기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이 예비한 처소 하나님 나라로 입문하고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사랑한 자녀들에게 다 축복하는 모습. 그러나 축복할 때에 각자의 속성된 자녀들의 성품을 알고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을 했습니다. 오 주 예수여, 목사가 성도들을 향해서 축복할 때에 어떤 말을 해도 어떻게 강하고 어떤 무궁무궁한 것을 축복하더라도 거절하지 않고 아멘 아멘 이렇게 화답하고 말씀된 내용의 축복을 몽땅 마음에 쏙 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넓어지게 하옵소서, 깊어지게 하옵소서. 영과 생명의 능력과 지혜로 인해서 이 세상의 모든 범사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복이 사자 손손 하나님의 후손들에게도 영원한 기업의 뿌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